국민연금이 최근에 홈페이지에 공시한 2월 말 기준 해외 주식 자산 가치가 총 351조 4,520억 원입니다. 직접 투자의 위탁 운용, 미국의 다른 나라 주식 보유분까지 모두 합친 금액이에요. 1988년 기금 설정 이후에 지난해까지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해외 주식 연평균 수익률이 11.04%, 해외 주식에 투자한 종목이 연평균 수익률이 11.04%, 연평균, 그러니까 매년 10% 이상의 수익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국내 주식은 6.53%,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률 차이가 나요. 연평균 수익률이. 누구든지 물어보면 당연히 6.53%가 아니라 연평균 11.04%에 투자해야죠. 최근 3개년에 2021년부터 23년까지 기간 수익률로 좁혀서 보잖아요. 그럼 해외가 11.96%, 그런데 국내는 0.21%, 1%도 아닌 0.21%예요. 그러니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수익률이 많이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수익률만 높다면 뭐하러 해외에 나갑니까? 국내 수익률이 어마어마한데 말이죠. 그런데 2021년부터 23년까지 1, 2, 3, 3개년 동안의 기간 수익률 좁혀서 보면 해외에 투자하게 되면 11.96, 12%예요. 근데 국내는 1%도 아니라 0.21%로 격차가 완전히 벌어집니다. 그래서 올해 계획된 자산 배분 이 비중을 보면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는 15.4% 투자해요. 그런데 해외 주식은 그거의 2배, 33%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수익률 차이 때문에 국내 투자를 점점 줄이고 미국 투자를 늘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국민연금이 고갈되지 않고, 그렇죠? 우리나라 이 사람들 퇴직하게 되면 국민연금 계속 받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현재 국민연금이 미국 주식 투자 자산 상위 종목 보면 마이크로소프트 1등 47억 4천만 달러, 2등 애플 42억 7천만 달러, 그리고 상장지수 펀드 ETF가 하나 있어요. PBUS 40억 7천만 달러. 엔비디아보다도 많아요. 엔비디아는 36억 1천만 달러. 아마존이 25억 8천만 달러 순이에요. 이렇게 5개의 종목, 최상위 종목들, 그중에 PBUS가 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이 투자 보유 중인 종목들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빅테크주들이 상위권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그중에서 ETF 한 종목이 상위권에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PBUS라는 ETF입니다. 그렇다면 PBUS와 S&P 500 지수의 대표 ETF SPY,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SPY를 팔고 PBUS를 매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바꾼 거예요. 그런데 이 투자를 하는 이 비교를 한번 해보면 우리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하고 같이 5년간의 수익률 비교해보면 PBUS 85.5%, SPY 85.2% 똑같죠? 0. 몇 퍼센트니까 5년 동안, 그것도 올해 몇 달 동안 1년이 아니라 5년 동안에 0. 몇 퍼센트니까 똑같이 보면 돼요. 그런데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177.5% 우리의 대표 종목입니다. 5년 동안에 PBUS, SPY 이거와 2배의 수익률 차이가 납니다. 우리는 항상 수많은 종목들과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와의 수익률 비교를 해보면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는 어느 종목에도 뒤지지 않는 수익률이 나온 것 알고 있죠? 그러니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가 딱 한 종목만 골라라. 그럼 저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S&P 500 ETF는 S&P 500 지수 내에 500개 기업에 투자하는 것 알고 계시죠? PBUS는 그보다 좀 더 중형주까지 포함해서 중대형주, S&P 500보다 더 많은 620개의 종목을 보유합니다. 500개의 종목, 620개 종목. 근데 수익률은 5년간에 비교해봐서 알 수 있듯이 85%로 비슷해요. 그러니 국민연금에서 PBUS? 그럼 나도 저거 또 모아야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 SPY가 있는데 거기다가 SPY 비중보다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비중이 좀 더 높은 것이 수익률이 더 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것은 각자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투자은행 모건스탠리가 미국의 대표기업 600여 개를 선정해서 만든 MSCI USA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PBUS예요. 우리는 나스닥 100 ETF를 중심으로 몇 가지의 ETF에 분산 투자를 하면 아주 충분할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닌 고도의 기술력과 경쟁력 또 미래 성장성을 가진 기업의 주식을 매수해서 현금이 필요할 때까지 팔지 말고 오랫동안 보유를 해야 합니다. 주식에 투자를 하는데 누구나 쉽게 사업할 수 있는 그런 사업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죠. 아무도 따라오지 못하는 정말 세계 1등 시장, 웬만한 기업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그러한 사업을 하는 경쟁력이 있는 그런 주식을 사는 것이 당연히 훨씬 낫겠죠. 그런 과정에서 주가의 하락은 당연히 오는 것입니다. 3년, 5년, 10년 동안 하락 한 번 오지 않고 오르기만 하는 시장, 이 세상에 없습니다. 또 그렇게 오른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주가의 상승폭, 수익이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주가의 하락은 주식을 팔아야 하는 이유가 아닙니다. 주가가 하락한다고 팔고 주가가 또 상승한다고 따라 사고 이것이 아니라 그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점점 줄어들고 미래 성장성이 없다면 당연히 그때는 그 기업을 접어야 되죠. 팔아야 되죠. 기업이 수익을 내고 있는 동안 주식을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하면서 그 기업의 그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달, 1년, 2년 보는 것이 아니라 길게 보는 거예요. 주식 투자 자체가. ETF 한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것은 개별 종목, 몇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 위험성이 적어요. 그리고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의 다 ETF에 투자 중인 거예요. 그것도 평생 보유하기 위해서. 그러나 주식시장의 폭락으로부터 안전한 포트폴리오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포트폴리오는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 위주로 투자 중인 것이죠. 또 투자 종목을 자주 갈아타는 것도 절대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일부의 투자자들은 시장의 추세를 따라가기 위해서 이 종목, 저 종목으로 자주 갈아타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개별 종목도 아니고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ETF에 투자 중이라면 더욱 갈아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기대 수익률도 마찬가지예요. 주식 투자로 짧은 기간에 큰 돈을 벌면 좋겠죠. 그러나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니까 아예 접어야 합니다. 아예 생각도 말아야 됩니다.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번다는 것은 그것은 거의 불가능. S&P 500 지수 기준으로 연 10%의 수익률이 나오는데 이 수익률만 해도 성공적인 거예요. 매달 평균 1% 이하의 수익률, 0.8%, 0.9%. 월 초에 시작해서 월말에 보니까 1%도 안 돼, 수익률이. 그런데 이것이 1% 이하의 수익률이 꾸준히 올려서 1년이면 약 15%까지 수익률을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것을 5년을 투자하게 되면 우리의 목표, 재산이 2배로 불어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가 주식 투자로 대성공하는 거예요.